롯데푸드는 천구백오십팔 년 창립해 육십 년간 다양한 제품으로 고객님들의 사랑을 받아온 종합식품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롯데푸드 홍보팀 신지훈 대리입니다. 저희 민족의 대명절인 한가위를 맞이해서 저희 롯데푸드가 약 팔십여 종의 다양한 선물 세트를 출시를 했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특히 우리 농축산물을 사용한 캔햄 선물 세트와 가정간편식이 들어가 있는 혼합 선물 세트를 중심으로 다채로운 선물 세트를 내놓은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이번 추석의 대표 품목인 의성마늘 로스팜 캔햄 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의성마늘이 들어있어서 구웠을 때 은은하게 퍼지는 마늘의 풍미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특히 돼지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씹었을 때 쫀득쫀득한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로스팜 엔네이처 한돈 한우 세트는 백 퍼센트 국내산 한돈과 백 퍼센트 한우로 만든 제품으로서 드셔보시면 우리 농축산물의 우수한 품질과 맛을 느낄 수 있는 훌륭한 캔햄 세트입니다. 혼합 세트에서도 다양한 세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가정간편식이 들어가 있는 세트를 확대를 했습니다. 보관과 휴대가 편리하기 때문에 밥 반찬이나 안주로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 밖에도 카놀라유, 포도씨유 등의 고급 식용유 제품과 쾌변두유, 건강드림 견과, 그리고 파스테르 생유산균 등의 다양한 세트를 준비해서 고객님들의 선택의 폭을 넓히고 있습니다.